어느새 고령사회를 지나 초고령사회에 접어들면서 심장질환을 앓는 환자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대동맥 판막 협착증은 국내 인구의 약 일 퍼센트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이전에는 수술적 치료만 가능했던 대동맥 판막 질환에 대해서 최근에는 시술 등을 통해서도 좋은 성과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은 부산대학교병원 순환기내과 이한철, 최정현, 오준혁, 박진섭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코로나 상황 속에서 많은 수고와 노력을 해주고 계시는 점 감사하게 생각드립니다. 네, 이 대동맥 판막 협착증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육십, 칠십 대 이후에서 나타나는 질환이다라고 대부분 알고 계세요. 대동맥 판막 협착증, 이한철 교수님께 먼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조금 알기 쉽게 설명 부탁드릴까요?
예, 대동맥 판막 협착증은 주로 가장 많은 것이 고령의 환자들에서 이제 나이가 드시면은 이제 석회화 성분들이 그 대동맥 판막에 이렇게 그 가라앉게 되어서 판막이 딱딱해져서 그 판막이 열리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환자분들이 가슴이 아프거나 숨이 차거나 어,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서 병원을 찾게 되는 그런 고령화 사회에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네, 최근 저희가 자료를 보면 어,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어, 대동맥 판막 협착증 전 세계 그리고 또 한국에서의 유병률은 어떻게 되나요?
어, 대동맥 판막 협착증은 주로 고령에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유병률 자체가 자꾸 늘어나는 것은 이제 계속 평균 연령이 올라가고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환자분들의 한, 오래 사시면서 더 환자분들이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많이 생기고 있고, 어, 최근에 들어서는 뭐 저희 나라의 경우에만 어, 거의 삼만 명에 이르는 환자분들이 매년 발생하고 있고 매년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동맥 수술이라든지 시술을 하는 환자분의 수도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 우선 이게 정말 심각한 질환이라고 저희가 볼 수 있을까요?
어, 예, 심각합니다. 그 어, 과거에는 이제 식생활에 문제가 걸리면서 관상동맥 질환들이 주로 많았었고요. 이제 관상동맥 질환들이 치료가 잘 되고 심부전도 치료가 잘 되면서 환자분들이 이제 오래 사시게 되는 평균 수명들이 연장이 되면서 이제 대동맥 판막이 좁아지게 되면 환자분들이 갑자기 피가 안 가니까 급사를 하시거나 또는 호흡 곤란이 오거나 가슴이 아프거나 해서 급하게 병원을 찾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고령사회에서는 아주 심각한 질환이라고, 또 하지만 또 적절한 치료를 받게 되면은 아주 예후가 좋은 그런 질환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어, 앞서 이제 호흡 곤란 증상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최정현 교수님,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어떤 증상이 좀 나타나면 의심을 해볼 수가 있을까요?
사실 저희가 이제 교과서에는 호흡곤란, 가슴 통증, 어지러움이 있으면 일단은 빨리 병원을 가보라. 이제는 어, 협착증이 의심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사실은 아시는 것처럼 모든 심장질환이 증상이 똑같습니다. 호흡곤란, 가슴 통증, 그다음에 뭐 어지러움 이럴 수 있거든요. 두근거림 이럴 수 있는데, 어, 사실은 증상이 나타나서 오시는 경우는 대부분 저희가 이제 대동맥 판막 협착증을 일 단계부터 사 단계라고 하면 거의 사 단계가 돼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증상이 있으면서 사 단계다. 그럼 아, 내가 뭔가를 시술이나 수술을 받아야 되는 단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슴이 아프다, 항상 협심증이 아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검사를 통해서도 이게 발견이 가능할까요?
대부분의 경우가 사실 이제 우리 대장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육십, 칠십 대 이제 연령이 증가하면서 생기는 병이긴 한데, 사실은 선천적으로 어, 대동맥 판막이 두 개인 그런 질환들도 있어요. 이엽성 대동맥 판막이라고 하는데, 그런 환자분들은 삼십, 사십 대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무슨 건강검진을 통해서 뭔가 이상이 있다는 걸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주기적으로 심장 초음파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증상이 생기기 전에 일 단계부터 삼 단계 때까지는 검-, 심장 초음파를 하지 않고서는 몰라요. 전혀 모르기 때문에 대부분 다른 이유로 인해서 병원을 갔다가 선생님이 청진해서 아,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 하면은 초음파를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그래서 심장 판막 질환은 심장 초음파를 해야만 뭐가 문제고, 그 다음에 암도 일 단계부터 사 단계가 있듯이 이게 어느 단계에 해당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꼭 주기적으로 심장 초음파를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뭐 다른 질환 때문에 왔더라도 한 번씩은 심장 초음파를 받아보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심장 초음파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굉장히 수가가 싸기 때문에 비교적 접근이 쉽거든요. 그래서 흔히 특히나 수술 전에, 다른 것 때문에 수술 전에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면 그 수술 전에 아, 심장이 잘 뛰니까 나 수술 잘했어 끝이 아니라 심장 초음파 결과를 한번 보시고 판막에 좀 문제가 있다라고 되어 있으면 주기적으로 가서 건강검진을 받아보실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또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이제 오준혁 교수님께 제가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이 치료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 심할 때, 음, 치료는 기본적으로 옛날에는 수술적인 치료밖에 없었습니다. 수술적인 치료는, 음, 흉부외과에서, 어, 수술장에 들어가서 전신 마취를 하고 가슴을 개흉을 합니다. 가슴에 뭐 흉골, 뼈, 근육 이런 걸 있는데 그 뼈를 잘라가지고 이제 가슴을 열어야지, 에, 우리 수술하면서 심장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슴을 열고 심장을 보고 거기서 안 좋아진 대동맥 판막 조직을 떼어내고 새로운 판막을 넣는 수술적 치료가, 에, 기본적이었는데, 음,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에도 한 십 년 전부터 어떻게 하면 그 가슴을 열지 않고 개흉 수술을 받지 않고 간편하게 다른 다리 쪽의 혈관을 통해서, 어, 스텐트 삽입하듯이 쉽게 치료할 수 있을까 하는 방법이 연구가 됐고, 그것이 바로 타비라는, 어, 시술 방법이고요.
네.
타비는 경피적으로, 어, 주로 다리 쪽의 혈관을 통해서, 어, 밸브 스텐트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 대동맥 판막이 있는 데까지 올린 다음에 적절하게 그 판막을 넣어주고, 어, 끝을 내는 이런 시술이 되겠습니다.
음, TAVI가 좀 생소하긴 한데요. 개흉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 TAVI라는 시술, 개흉을 하지 않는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음, 수술적 방법 그리고 TAVI라는 시술 각각의 당-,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박진섭 교수님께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방금 오준혁 교수님 설명드렸듯이 대동맥 판막 협착증 치료하는 방법이 최근에 이제 새로운 게 하나가 생겼는데 그게 타비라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수술적 방법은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래전부터 꾸준하게 시행되어져 왔고 효과를 우리가 증명, 증명이 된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환자의 예후라든지 이제 이런 걸 어느 정도 잘 평가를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겠고요. 단점은 일단 수술을 해야 되는 큰 부담감이 있고, 그 수술 자체가 환자가 심장 기능이 정상인 상태라 하더라도 한 삼 퍼센트 정도의 사망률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런 위험성이 따르다는 게, 어, 가장 안타까운 단점이 되겠고요. 하지만 이런 걸 조금이라도 극복하기 위해서 개발됐던 게 타비라는 시술이 되겠고, 이 TAVI 시술은 합병증이, 사망률이라든지 합병증이 실제로 수술, 수술적 치료랑 비교를 했을 때, 어, 많이 개선된 이런 경향을 많이 보였기 때문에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고, 많이 활발히 사람들이 시술을 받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어, 이게 비용적인 부담이 상당히 지금 큽니다.
네.
수술적인 치료 방법보다 세 배에서 많게는 다섯 배까지 이런 비용이 많이 드는 게 문제가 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 연세가 많으신 분들에게는 좀 타비가 훨씬 더 낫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결, 그 나이가 많다는 게 결국은, 어, 여러 가지 가지, 가지고 있는 합병증이라든지 갖고 있는 질환들이 많다는 얘기랑 결국은 같기 때문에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됐을 때 수술적인 위험도가 이제 올라가는 건 사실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세가 많으신 분들한테는 타비를 한 번쯤은 고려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겠다 하겠습니다.
음. 증상이 심한 분들에게 더 많이 권해드리는 시술이세요?
증상이 아까 최재현 교수님이 잠깐 설명해 드렸는데, 보통 저희 환자한테, 아, 저희한테 이제 오, 오시는 환자분들은 대동맥판막 협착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어, 그 단계가 매우 높은 단계의 환자분이 오시게 됩니다.
음.
그래서 증상이 많지 않으신 분들, 아, 그 증상이 별로 없는 사람들 중에 대동맥판막 협-, 협착증이 분명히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증상도 없고 병의 진행 정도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주기적으로 경과를 관찰하면 되시기 때문에 증상이 있는 사람이 일 차적 치료 목-, 목표가 되도록 되게 되겠습니다.
문제가 이게 요즘은 잘 안 움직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증상이 없다, 정말 증상이 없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시면은 피검사를 해요.
음.
심장 부담 수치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뭐 비엔피라는 수치, 트로포닌이라는 수치를 이렇게 검사를 해서 환자분은 증상이 없다고 하지만 이미 심장에 부담이 있다라는 객관적인 자료를 보여드리고, 아, 그러면 이분은 증상이 있는 것과 동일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시술이나 수술 결정을 하고요.
네.
보통 이제 심장 초음파로 저희가 암이랑 똑같거든요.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나누고 사 단계 안에서도 더 심한, 아주 심한 사 단계, 아주 심한 단계를 나누는데요. 이제 여러 가지 파라미터 이제 수치가 있는데 그 중에 뭐 하나만 들자면, 어, 열리는 얼마만 몇 센치가 열리냐. 그러니까 일 이하면 우리가 심하다, 사 단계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거보다 영 점 칠오면 아주 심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영 점 칠오인 분은 증상이 없어도 하셔야 됩니다. 시술이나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
증상을 느낄 수도 없을 수도 있나 보네요.
그런 분들이 의외로 있으세요. 네, 수영도 잘하고 다 하세요.
어.
네, 그런데 영 점 칠오, 오늘 오신 분도 영 점 이사육 이런데도 그냥 일상생활을 다 하시거든요.
어.
근데 하셔야 됩니다. 왜 하셔야 되냐? 가장 최근에 나온 저분들 이제 우리나라 데이터, 굉장히 유명한 잡지에 실린 데이터를 보시면 안 하시게 되면 일 년 있다가 나빠져서 급사를 하거나 일 년 있다가 확 문제가 돼서 시술을 받아야 되는 게 절반입니다.
네.
그 다음 해가 되면 삼분의 일만 남기고 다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해가 되면 열, 그러니까 십 퍼센트만 남기고 어차피 다 하셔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런 증상이 없지만 의사가 당신은 사 프라임 단계다, 오 단계다, 아주 심한 단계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면 하셔야 됩니다.
네.
보통 사 단계 이상 될 때 보통 알게 되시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제 수술이나 시술을 하게 되면 완치가 가능한가요?
어, 나쁜 판막을 어쨌든 새 문으로 갈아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의미에서는 완치라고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 갈아준 문도 계속 쓰니까 따를 거잖아요.
네.
뭐 손상이 되는 거니까 걔도 같이 노화가 되는 거니까 그 손상에 대한 거는 계속 치료를 하셔야 되는 거죠. 주기적으로 보셔야죠.
네, 이 TAVI 시술 관련 환자들 사례를 조금 말씀을 해주시면 시청자분들께서 조금 더 쉽게 이해를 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최정현 교수님부터 먼저 아, 오지영 선생님 <laughs> 여쭤볼까요?
음, 어떻게
어떤 사례들이 있을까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라든가요?
기억, 기억나시는 사례, 기억나시는?
어, 저, 예, 환자분 중에, 음, 숨이 차서 좀 참고 지내시다가, 음, 대부분 연세 있는 어르신분들이 좀 참으시죠. 조금 불편해도 괜찮을 거야 하고 참으시다가 결국에는 힘들어서 이제 응급실로 대개는 오세요. 숨이 너무 차가지고 응급실로 오시면 그때, 어, 심한 대동맥 판막 협착증 때문에, 음, 부종이 많이 생겨가지고, 어, 그래서 숨이 찬데, 그때서야 이제 초음파 검사를 하게 되고, 어, 아, 그분이 심장 판막이 협착증이 아주 심한 게 있구나라고 알게 되는데, 초기에는 우리가 부종을 약으로 조금 조절해주면 아주 숨 차던 게 조금은 좋아집니다. 그렇지만 판막 자체가 좋아지는 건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아주 심한 단계이기 때문에, 음, TAVI나 수술을 하시자고 권유를 드렸는데, 어, 증상이 조금 좋아지니까, 음, 자기가 관리 잘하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안 받고 가셨어요. 가셨는데 판막 자체가 병이 좋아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주 안에 다시 오십니다. 대부분 다시 오셔가지고 숨이 차고 그게 이제 반복이 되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TAVI 시술을 받으셨고, 그 다음부터는, 어, 숨 차지 않고 아주 잘 지내셔가지고, 음, 지금도 외래 다니시는데 오실 때마다 고맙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네. 어, 가장 궁금한 부분이 시청자들께서도 그러니까 환자가 이제 병원에 왔을 경우에 어떤 과정을 거쳐서 수술을 하거나 시술을 하거나 치료까지 가게 되는 것 같은데요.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나요?
어, 그게 이제 방금 오준혁 선생님이 이야기하신 것처럼 어, 응급실로 갑자기 확 숨이 차서 와서 처음 진단을 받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 다른 병원에서 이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렇게 청진을 했고 아니면 초음파를 잠깐 대봤는데 안 열리는 것 같아. 정밀 검사를 해봐라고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이제 어떤 루트로 오시던 간에 처음에 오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환자분이 정말로 수술이나 시술이 필요한 사 단계인지 심장 초음파 검사가 일 번입니다. 경흉부 심장 초음파를 검사를 하시고요. 물론 이제 그 전에 기본적인 엑스레이, 심전도, 뭐 피검사 이런 건 다 하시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어, 심장 초음파 검사를 하시고, 아, 심장 초음파 검사에서 어, 정말 사 단계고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판단이 되면 어, 저희가 심장 씨티를 찍습니다. 심장 씨티를 찍어서 대동맥의 상황, 그다음에 심장 혈관의 상황, 그리고 그다음에 혹시 다른 구조물의 문제가 있지는 않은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만약에 이제 그 검사와 이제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이 환자분은 어, 수술적 치료가 필요할지 아니면은 타비가 훨씬 더 선호가 될지를 저희가 이제 회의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끼리만 하는 건 아니고요.
네.
어, 나중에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지만 저희 이제 영상의학과 선생님, 아, 이분은 영상의학과적으로 씨티를 봤을 때 조금 더 이쪽에 선호될 수도 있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고, 마취과 선생님께서 아, 이 환자는 수술에 따른 부담이 너무너무 많으니까 타비가 선호가 될 거다.
음.
아니면 이 환자는 수술에도 충분하니까 수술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실 거고요.
음.
그다음에 저희 이제 흉부외과 선생님이랑 같이 상의를 합니다. 흉부외과 선생님들 의견에도 아, 타비를 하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 아니면 이분은 어, 수술도 충분할 것 같다라고 상의를 해서 저희 팀이 같이 상의를 한 다음에 어떤 걸 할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뭔가를 하기로 결정이 되면 그다음에 혹시나 숨어 있을 수 있는 뭐, 뭐 부정맥 같은 거 검사도 하게 되고 내시경 초음파 검사도 하게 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에 따라서 수술 또는 시술 결정까지 뭐 협업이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수술 또는 시술 후에 어떤 관리를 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는 어, 주치의 선생님이랑 친하셔야 됩니다. 네, 오라고 할 때, 오라고, 오라고 할 때 꼬박꼬박 오셔야 되고요.
괴롭혀야 되죠. <laughs> 네.
검사를 하자고 할 때 꼬박꼬박 하셔야 되고요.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딱 갈아 끼우고 끝이 아니라 문을 갈아 끼워도 문은 계속 쓰면은 짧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몸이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유지 보수가 잘 되고 있는지 보셔야 되고요. 어, 심장판막병이 이렇게 딱딱해지는 병이 딱딱해지는 걸 낫게 하는 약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갈아 끼운 뭐 그 우리 이제 타비를 했던 아니면 수술을 했던 갈아 끼운 판막 역시 어, 걔를 노화시키는 걸 방지하는 그런 명약은 아직까지 없는 게 현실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환자분에 따라서 주기적인 검사, 그다음 특히나 어, 기계 판막을 넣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와파린이라는 약을 잘 드셔야 돼요. 그래서 주기적인 피검사를 잘 하셔야 되고요.
음.
또 하나의 최근의 문제는 염증이 생긴 게 심장 안으로 침범을 해서 어, 심내막염이 생기는 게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어, 이빨 치료를 받으실 때 이제 뭐 선생님들이 예방을 하라고 한 거 잘 하셔야 되고요.
네.
그다음에 최근같이 이런 코로나 시대나 이럴 때 폐렴 예방 접종 잘 하셔야 되고 독감 예방 접종 잘 하셔야 되고.
네. 알겠습니다.
네, 부산대학교 병원은 부산 지역 내에서 우수한 의료 체계를 자랑하는 병원입니다. 이 치료에 있어서 부산대학교 병원만의 차별점이 있다면요? 이한철 교수님.
저희 병원은 벌써 개원한 지 육십 년이 넘어가는 부산에서 가장 오래된 국립대병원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부산 지역에, 부산 경남 지역에 그 우리 시민들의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라는 그런 사명감에서 모든 구성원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병원만의 특별한 장점이면은 먼저, 어, 여러 과들이 서로 가족적인 분위기에서 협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이 TAVI procedure나 판막 질환들에 대해서도 일주일에 한 번씩, 어, 흉부외과, 영상의학과, 또 순환기 내과 의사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서로 토론을 하고 환자들의 최적의 치료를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마취과 선생님들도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있고, 또 수시로 발생하는 응급 환자들은, 어, 바로 연락을 해서 서로 토론을 하고 또 환자 치료에 전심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환자를 서-, 어떤 환자를 시술할 것이냐 수술할 거냐 선정하는 팀부터 해가지고 또 시술을 하는 팀, 또 시술을 도와주는 팀, 또 마취를 해주는 팀, 또 시술하다가 어떤 다른 상황이 변했을 때 수술을 해주는 흉부외과 팀, 그리고 모든 치료를 마치고 난 뒤에 추후 관리하는 팀까지 다 정해져 있어서 하나의 이런 경로를 통해 가지고 과학적으로 관리되고 있고, 또 그런 기술력들은, 어, 뭐 어디에 내놔도 손상이 없는 그런 점이 또 가장 저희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심혈관 질환을 가지거나 판막 질환을 가진 환자분들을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 다 환자분들이 급하십니다. 급하고 또 빨리 오셔야 되고, 또 판막만 질환을 가지는 게 아니고 심장혈관 질환을 가지는 경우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말초혈관 질환도 가지고 여러 가지 혈관병들이 같이 오게 됩니다. 또 뇌동맥 질환도 마찬가지, 중풍 환자들, 그런 환자분들은 일단은 병원에 빨리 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병들을 가지기 때문에 저희들하고, 어, 많이 상의를 하시고 또 외래를 잘 다니시면서 관리하시면은 뭐 백 세 이상의 시대까지 건강하게 또 삶의 질이 좋게 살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면서 대동맥 판막 협착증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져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한철 교수님, 끝으로 마무리해 주시죠.
네. 네.
시청자분들께 조언 한마디 해주십시오.
네. 어, 앞에서 뭐 같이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우리 여러 선생님들의 의견들을 한번 좀 잘 생각을 하시고, 심장혈관이라든지 판막질환이라든지 이런 뇌혈관 질환이라든지 이런 병들은 실은 빨리 와서 어, 그냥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 말고 한 번쯤 빨리 오셔서 검사를 하시고 하셔서 또 그리고 자주 병원에 다니면서 체크를 해서 어, 갑자기 이렇게 당황하는 일이라든지 이런 불행한 일들이 안 생기게 막을 수만 있다고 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완치가 되기 때문에 건강하게 또 삶의 질이 좋게 오래 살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의사 선생님들한테 찾아오셔서 많은 질문들과 또 문의를 해주시고 잘 상의하셔서 건강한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플 때는 선생님 말씀하셨던 것 같이 의사 선생님들을 괴롭히면서 끈질기게 물어보는 게 건강을 챙기는 하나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산대학교병원 순환기 내과 의료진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